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은 텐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우리가 저번 시간에 Christoffel symbol의 기호의 2종 Christoffel symbol의 기호의 정의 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네. 우리가 원래는 벡터의 미분으로 시작을 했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벡터의 미분으로 다시 돌아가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시작해 볼게요. 벡터의 미분은 우리가 U가 벡터라고 할 때 U를 <clears throat> 좌표계에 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 이제 covariant 미분을 우리가 먼저 볼게요. J, Gi 플러스 Ui, Gij가 되겠죠. 그쵸? 그쵸? 그 앞부분은 그대로 오고 뒷부분은 우리가 예전에 Christoffel symbol 가지고 GIJ는 감마 IJK, GK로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쓰게 되면 그대로 됩니다. <clears throat> 그쵸? 우리가 여기서 할 거는 간단히 이 GI, <clears throat> 이 기저 벡터의 인덱스를 같게 맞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K를 I로 하고요. 또 I를 K로 만들고 J는 그대로 두고 I하고 K만 바꾸면 네, 이렇게 쓰겠죠. UIJ GI 플러스 UK 플러스 KJI GI. 어차피 더미 인덱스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죠. GI로 묶게 되면 이렇게 되고 우리가 네, 이것은 이제 contravariant 성분의 covariant 미분을 우리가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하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벡터의 contravariant 성분의 covariant 미분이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정의합니다. UI bar J 이렇게 우리가 쓰게 됩니다. 자, 여기서 정의를 했네요. 네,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covariant 성분 벡터를 우리가 이제 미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I, G, I 이렇게 이제 하게 되면, 그쵸? 예, 그러면 이 앞부분을 미분한 거 먼저, 그리고 나중에 뒷부분 미분한 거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죠. 그쵸? 그리고 I, J, U, G, I 플러스 U, I, G, I, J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쵸? 여기서 U, I, J라는 것은, 그쵸? 이 U의 I 성분을 좌표계 ij로 예, 편미분하게 됩니다. Gij도 예, 요게 되겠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살펴볼 것은 우리가 <clears throat> 이 GIJ 요것을 이제 좌표의 K로 미분을 했을 때 요것은 크로네커 IJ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미분하면 0이 되겠죠, 당연히. 그렇죠? 네, IJ가 같지 않으면 네, 당연히 0이 되겠죠. 그렇죠? IJ 같다 하더라도 상수기 때문에 미분하면 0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쓰게 되면 요거를 일단 쓰게 되면 GI를 K로 미분한 거에 GJ를 내적한 거 플러스 GI를 GJK에 내적한 게 되겠죠. 그렇죠? 그것은 무슨 말이냐? 요것이 마이너스 GI GJ가 되고 요것이 바로 무엇이냐? 마이너스 Chrostoffel symbol 2종 2종 Chrostoffel symbol JKI가 된다. 마이너스. 그쵸? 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이용해서 요거에 GK를 곱하게 되면, 그죠? 역기저 벡터 GK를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2종 Chrostoffel symbol JKI, GK가 되고요. 요 2종 Chrostoffel symbol을 다시 우리가 풀어 쓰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GIK, GK에 GKJ를 내적하게 되고요. 요 GK 역기저 벡터와 GJ 자연기저 벡터를 내적하게 되면 크로네커 JK가 되죠. 그래서 이거는 GIJ가 된다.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네. 그렇죠. 예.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렇게 되면, 네. 그래서 우리가 아까 <coughs> 아, 죄송합니다. <coughs> 우리가 covariant 성분을 미분할 때, 네, 우리가 일단 이렇게 제 마우스 커서 따라오시면 돼요. 이렇게 됐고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GIJ 부분을 우리가 이 부분을 마이너스 크로네커 델타 JKI GK를 우리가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요것이 요거 같은데 요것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그대로 갖다 쓴 겁니다. 그렇게 되고 네, G 역기저 벡터 인덱스를 맞춰주면 네, 이렇게 uij-uk symbol jik의 ji로 ui bar j가 나오는데요. 요것은 바로 무엇이냐? 요것은 바로 <clears throat> covariant 성분의 covariant 미분이다. 네. 네. Covariant 성분의 covariant 미분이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 살펴보면 covariant의 covariant, covariant 성분의 covariant 미분을 우리가 이제 ui bar j, u j bar i를 빼게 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 부분, Christoffel symbol이 들어간 부분이 예, 서로 상쇄돼서 날아가게 되고요. 이것은 uij uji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variant 성분의 covariant 미분을 성분을 바꿔서 뺀 거는 단순히 그 성분을 다른 맞대응하는 성분으로 미분한 걸 뺀 것과 같다. 예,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은 네, 벡터의 네, 미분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네, 살펴보았습니다. Christoffel symbol을 이용해서 벡터의 미분, contravariant 성분의 covariant 미분, 네, covariant 성분의 covariant 미분 그에 관해서 살펴봤습니다. 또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바로 이어서 또 텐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